ENS의 가치는 얼마인가요? 안녕하세요. 명탐정 스탁뚱입니다. 자, 우리 커뮤니티에서 또 한 번의 대박이 나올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 ENS라는 친구인데요. 이더리움 네임드 서비스라고 해서 어떤 도메인이나 지갑 주소에 자신의 이름을 붙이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이더를 붙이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부테린 형님이 언제 얘기했냐면 1월 3일 날 얘기를 했고요. L2에 꼭 필요하다. 해석하면 되니까. CCIP에서도 필요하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요 CCIP라는 건 체인링크가 가지고 있고 뭐 파편화된 블록체인에서 하나로 잇는 기술이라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 나와 있으니까 이런 내용들은 뭐 링크로 통해서 쟁글이나 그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생략하기로 하고요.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런 것 같아요. 해시드가 돈을 잘 벌기로 유명하잖아요. 얘네들이 투자를 할 때 2024년에 투자할 목록을 얘기를 했는데 앱2와 롤업을 위한 Layer 2의 발전을 얘기했고요. 저 역시도 Layer 2, Layer 3로 넘어가면서 이쪽이 생태계 확장을 하는데 매우 중요하다. 그리고 RWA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는 CCIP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두 가지 메타를 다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 네임드 서비스를 부테린 형님이 얘기를 했고 앞으로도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도 그럴 것이 뭐냐면은 저 역시 마찬가지로 저를 알릴 때는 홈페이지 주소를 정확하게 씁니다. 스탁뚱.com. 근데 여기다가 스탁뚱.ether를 써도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. 여기 보시면 나와 있어요. 1년에 이용료는 한 지금 가격으로 봤을 때는 6만원 정도 되는데 그 6만원을 하면 domain name을 .ether로 정할 수 있고요. 웹3 홈페이지 .com 이런 것도 다 바꿀 수 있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나를 알릴 때에는 이 도메인 서비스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현재 시가총액을 보더라도 이더리움 네임드 서비스는 이제 1조밖에 안 됐기 때문에 영향력으로 보면 나중에는 OP나 아니면은 뭐 아발란체만큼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한 4에서 5조까지는 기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올해 그 정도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저의 입장이고요. 여러분들이 뭐 차트를 좋아하니까 차트적으로 보자면 아, 여기까지도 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목표는 거기까지 가지만 하나 확실하게 얘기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. 시가총액을 보면은 과거의 고점 대비 반입니다. 뭐냐면은 점점 점점 물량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원래 상장했을 때 고점의 가격이 오면 시가총액은 훨씬 더 높아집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항상 시가총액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코인 수량으로 나눠서 가격을 측정해야 됩니다. 단순히 가격으로 보기는 좀 어려워요. 하지만 그런 건 있겠죠.
지지와 저항을 볼 때는 이렇게 보면 되겠죠. 이제 이 다음에 저항은 요 정도 된다. 제가 이 선을 그은 이유는 뭐냐면은 그런 거죠. 이게 여기서 조정이 한번 있고 다시 반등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뭐 VVIP 분한테는 얘기했어요. 어떻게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지 체크해라. 오늘 반등이 나올 줄은 몰랐지만 좋은 흐름이 나와서 저 역시도 기회를 한 번 더 얻을 수 있었다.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자, 여기서 얻은 사람들은 그 다음에 저항이 여기니까 지금보다 한 50% 이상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. 다만 비트의 움직임은 당연히 봐야겠죠. 오늘 좀 조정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조정이 안 나오면서 alt에서도 이더리움 아니면 수이나 뭐 이런 친구들이 가는 거 보면은 조금 더 무빙이 일어날 수 있다. 비트코인이 가라앉지 않는 이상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이더리움 클래식도 제가 좋아하니까. 아무튼간 여러분들이 얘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이 아니라 나중에도 사용성이 많아야 되거든요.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이더리움 네임드 서비스는 나중에도 많이 사람들이 사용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관심을 가져도 좋고, 해시드가 원하는 메타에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올해의 최고의 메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TRB라는 코인이 있었어요. 텔러라는 코인이 진짜 많이 올랐다가 하락을 했는데 아마도 올해는 이 이더리움 네임드 서비스가 하이프이 많이 붙어서 움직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팁을 드리자면 부테린 형님은 팔로우를 해놔야 됩니다. 이 형님이 또 최근에 어떤 코인을 얘기한 게 있어요. 그 코인도 움직일지도 모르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도 본인을 어필할 때는 이 네임드 서비스를 활용하면 좋다. 그래서 본인이 뭐 유튜버를 하거나 다른 플랫폼을 할 때 한 번쯤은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내가 사용할 줄 알아야 나중에라도 이거를 투자할 때 지금 괜찮을까 아닐까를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